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에뜨입니다. 오늘 갈 여행지는요, 바로 부여입니다. 오늘은 기차도 안 타고 버스도 안 타고 바로 제 차로 갈 건데요. 부여는 일단 기차역이 없고 버스 같은 경우에는 시외버스가 있긴 한데 이제 배차 간격이 굉장히 길어서 차 타고 오는 게 더 낫다고 해서 차를 끌고 갈 거고요. 부여에 그럼 왜 가냐 하고 물으실 텐데, 우리나라에서 열기구를 탈 수 있는 곳이 부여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열기구 영상을 막 보다가 너무 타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부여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부여에서 이제 유명한 음식들, 그리고 카페, 그리고 볼거리들 예쁘게 잘 담아오도록 할 테니까 재밌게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Let's go! 저는 이제 1시간 정도 달려서 기흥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러분. 와, 오늘 너무 더워요. 너무너무. 정말 가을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덥지? 저는 왜 땀이 날까요? 밥은 못 먹고 여기서 좀 간식이랑 마실 거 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한 개 핫도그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조심하세요.
네. 제가 원래 바깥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바깥에 <laughs> 자리를 뺏겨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소떡소떡 먼저 먹어볼게요. 뭔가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고파요. 아, 헐. <laughs> 같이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항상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지만, 이거 뭐야? 아니, 먹는데 나무 막대기에 소떡소떡이 적혀져 있네. <laughs> 귀엽네. 사진 안 찍었다. 맨날 까먹어. 너무 뜨거워 보이는데? 어떡하지? 데일 것 같은데? 하나만 먹고 싶었는데 두 개가 한 세트래요. 생각보다 안 뜨겁네. 아, 국물은 무섭다. <laughs> 좀 이따 먹을래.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 샀습니다. 파스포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거밖에 없기에 어쩔 수 없이. 와, 길고 긴 시간을 보내고 전 드디어 부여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부여 중앙시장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시골통닭이라는 곳을 갈 건데요. 여기가 백종원님이 또 먹고 가가지고 엄청 핫해졌다고 합니다. 원래는 삼계탕이 유명했는데 이제는 치킨으로 좀 유명해졌다고 해요. 삼계탕 통닭 2층? 어디가 입구, 여기가 입구? 매장은 요렇게 좀 아담한 편이고요. 저는 바깥에 사람이 많아서 안쪽으로 왔어요. 메뉴는 요렇게 통닭이랑 모래주머니랑 삼계탕 이렇게 있어요. 저는 콜라를 시켰는데 직원분이 당당하게 사이다를 들고 오네요, 여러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반찬은 요렇게 나오고요. 오이랑 무랑 양배추, 그리고 이거는 딱 봐도 양념 소스 이렇게. 저 혼자 왔는데 접시를 왜 두 개 주셨을까나? 앞에다가 하나 더 놔주셨어요. 한 명 더 오는 줄 아시네. 혼자예요. 와, 나왔는데 소자인데 엄청 커요. 와, 거의 손만 하거든요. 갓 튀겨가지고 진짜 바삭해 보입니다. 이게 튀김이 진짜 맛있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진 찍어야 되다. 또 사진 까먹을 뻔했다. <laughs> 요즘에 맨날 영상을 찍어서 사진을 까먹어요. 얘는 위에서 찍어야 돼. 왜냐면 닭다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따끈따끈한 통닭을 먹어보겠습니다. 장갑도 있네. 손으로 먹어야겠다. 치킨은 또 손으로 먹는 맛도 좋거든요. 저녁을 소고기를 먹어야 돼서 이거는 조금 적당히 먹을게요. 많이 안 먹고. 아, 너무 뜨거워! 와우. 대박. 김 대박. 와, 뜨거, 뜨거. 진짜 맛있겠다. 와, <laughs> 너무 뜨거워. 미쳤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먹어봤던 치킨 중에 제일 뜨거워요. 되게 생각보다 담백하다. 보통 서울에서 파는 치킨은 간이 세서 짜잖아요. 근데 얘는 담백하네. 튀김이 진짜 미쳤다. 소리 들리죠, 소리. 3시간을 달려온 게 아깝지 않네요. <laughs> 굉장히 기름이 깨끗한 것 같아요. 이 치킨은 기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닭 냄새나 이런 게 전혀 안 나고.
아, 뜨거워! 여기에 소금이 이렇게 있는데 안 찍어 먹어도 솔직히 간이 맞기는 한데 좀 짠 걸 좋아하시면은 찍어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튀김이 어떻게 이렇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번에는 양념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요 소스. 어? 이거 딱 그거다. 옛날, 아, 이거 되게 익숙한 맛인데? 중학교 때 집 앞에서 사 먹었던 치킨집에서 줬던 그 양념이랑 똑같아. 아, 진짜 이거는 튀김만 먹어도 되겠다. 튀김을 먹으면 느끼해야 되는데 안 느끼해. 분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없어요. 아, 진짜 튀김이 미쳤어요. 튀김만 먹어도 돼.
그거는 변함없어.
이게 3대 천왕에 나온 건데 언제 나온 거지? 아, 되게 오래된 거구나. 1975년에 오픈했다고 하네요. 백종원도 놓지 못한 그 통닭. <laughs> 여러분, 저는 부여에서 되게 유명한 사랑나무 보러 왔어요. 그래서 주차장은 이렇게 바로 앞에 될 수 있고 조금 10분 정도 올라가야지만 볼 수 있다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초록 푸릇푸릇한 배경이랑 옷이랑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 어떻게 한 사람도 없지? 혼자지? 와, 근데 공기가 너무 좋아요. 운동화 신고 왔지롱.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은 공중 화장실도 있으니까 화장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드라마에도 많이 나왔었나 봐요. 저는 근데 사극을 잘 안 봐가지고. 왕은 사랑한다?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윤아 나온 거구나. 미쳤다. 위에서 올라다 평경. 힘든 만큼 너무 예쁘다. 뭔 소리야. <laughs> 여기 올 때는 꼭 운동화를 신고 오세요, 여러분. 알겠죠? 구두 신으면 큰일 나요. 와, 사랑나무 미쳤다 진짜. 꼭 오세요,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근데 대신에 날씨가 좋아야 예쁠 것 같거든요. 흐린 날은 비추, 맑은 날은 추천. 와, 근데 진짜 막 너무 힐링이에요, 여러분. 꼭 오세요. 꼭, 꼭, 꼭. 알겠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캠핑 같은 느낌으로 하셨네. 침대는 이렇게 매트만 있고요. 그냥 일반 집인데 감성감성하게 꾸며놓으셨네.
미쳤다. 물이랑 비타오백 뭐야? 와, 대박. 마스크팩까지. 사장님 센스. 줄게. 어디가? 추루 줄게. 부여스러운 조각물 발견. 여기는 숙소 앞에 있는 궁남지라는 곳인데요. 어머나, 버스가. 연못? 아, 연꽃이라고 해야 되나? 연잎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산책로 같아요. 분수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연이랑 수련 이런 거 볼 수 있는 곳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와, 공기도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힐링 그 자체다. 앞에서 보니까 또 view가 다르죠? 와, 오, 깜짝아. 물고기. 와, 진짜 많아, 물고기. 엄청 크죠? 너무 신기해. 하면서도 화면을 보고 온 거야, 나의?
네.
아, 그래?
어디지? 어디지? 하면서.
아, 여기는 바로 부여의 몇 등이더라, 여기가? 아무튼 상위권에 있는 맛집이래요. 서동한우. 아까 우리 뭐 먹기로 했지? 아, 반육회도 있네.
메뉴가 많네요.
오.
뭐 먹을 거예요?
모르겠지. <laughs> 나는 생각한 게 이거랑 반으로 되어 있는 게 처음 봐서 이거랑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반육회. 충분하죠.
그지?
네. <laughs>
하고 이런 거는 밥은? 아, 이렇게 나오네. 난 먹어볼래.
네.
너는?
저는, 네, 그냥 저는 고기밥.
그냥 밥? 그래. 명품 한우였나, 이름이?
그럴
명품 한우 2인 시켰습니다. 이거는 그냥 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예, 펴서 드시면 되고 혹시 뭐
신기하다. 이불 덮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이거 아까 내가 궁남지에서 본 그거 아닌가? 언니?
그걸걸요?
그지? 보고서 엄청 크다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예요.
근데 너무 좀 실제로 보니까 좀 무서웠어. 너무 커서. 공격적이야.
아, 그 달려있는 거 실제로.
어. 신기해서 막, 와, 진짜 쫀득하다. 고마워. 약간 찹쌀밥 같은 느낌. 아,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어.
어, 언니 밥 떨어졌다.
아,
맞겠죠?
음?
맛있어요?
향이 좀 특이한데?
저 먹어볼래요.
응. 약초 냄새?
그러네.
그지?
괜찮은데요?
그지? 괜찮은데? 음. 음. 완전 옛날 시골 된장. 맛있다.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 유튜버예요. 왜요? 지금 안 되나요?
고기 아니요. 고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80일 이상 숙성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드실 때는 소금만 찍어 드시고 양파랑 드시는 게 최고 좋아.
네. 고추장 육회래요. 신기하죠? <laughs> 짜란! 진짜 부드럽네? 많이 익어도?
맛있어요?
질긴 느낌이 없어. 이것도 먹어볼까? 고추장 육회.
언니 날 거 잘 드세요?
맛있어. 잘 먹어. 주인분이 자부심 가질만 하네. 처음에는 약간 뭐지?
자꾸 들어가네요. <laughs>
아까 치킨 먹고서 조금 느글거렸는데 하도 걸었더니 소화가 다 된 거야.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딱 좋아졌어. 와, 사랑나무 진짜 이쁘더라.
저 안 가봤어요.
진짜로? 나 가본 줄 알았어.
차가 없어서.
아, 그러네. 아, 맞다. 그래서 딱 올라가는데 사람 소리가 들리길래 아싸 찍어달라 해야지 이러고. 근데 하필이면 유부남이었어. 난 그냥 애기랑 놀러 온 아빠인 줄 알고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했더니 갑자기 근데 또 마지막에 와이프한테 자기도 찍어줄까 다시 막 이러더라고.
옆에 계셨어요, 와이프분? 아,
그래서 도망쳐. 근데 뭐 내가 무례하게 하진 않았으니까.
맞아요.
혼자 여행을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못 찍는데 괜찮니? 그래서 내가 아, 제가 구도를 아예 잡아드릴게요. 괜찮아요.
<laughs> 그대로 그냥 찍으시는구나.
이러고. 지금 이 구도예요. 제가 이랬지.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이게 의외인 것 같아.
샐러드.
그럼 그 막국수 집은 먹어본 거야?
네.
어, 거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좀 자극적?
음. 음.
약간.
나 매운 거 좋아하거든.
맵진 않아요. 좀 달달해요.
음.
내일 가시죠?
응. 아, 그렇게 존칭 안 해도 돼. <laughs> 근데 뭔가 말 놓기 불편하지. 처음부터 존칭해갖고. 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no라고 해도 쉽게 잘 안 되는. 음. 두둥. <laughs> 가지마! 왜 오늘 만나는 길냥이들은 다. 아, 그러네.
딸기라떼 아이스 드릴까요? 네. 네, 같이 드시고 가세요.
헐, 너무 귀여워. 미쳤다.
네, 정리할게요. 아, 소금빵 혹시 먹을래요, 언니?
어떤 거?
소금빵. 이거 소금빵 맛있는데.
오, 먹어볼래. 어, 와, 이거 특이하다.
뭐 먹을래요, 이거?
궁금하긴 하다.
네.
아, 안녕. 우와, 반겨준다. 아, 아.
예쁜 언니다.
어, <laughs> 침 튀겼어. 우와. 와, 잘생겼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너무 이쁘다. 와, 근데 음료가 진짜 커. 대박이야.
음.
오, 오, 힘 엄청 센데?
좀 흉내난 것 같은데? 하지 말래요.
왜? 진짜? 알았어. 말 들어야지. 이거 하나 커? 어? <laughs> 맛있다, 이거.
그쵸?
응.
처음 먹어봐요. 맨날 그냥 소금빵만 먹어.
너무 안 달아. 음. 안녕, 여러분. 내일 봐요. 여러분, 지금은 몇 시게요? 지금 시간은 새벽 6시입니다. 일출에 열기구를 타러 왔는데요. 와, 저 오늘 4시에 일어나서 4시. <laughs> 준비를 한 1시간 20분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가지고 와, 이 새벽 공기를 얼마 만에 맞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올 때 차 없으면 좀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오실 분들은 차 갖고 오시거나 아니면 저기 지금 보니까 버스 타고 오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항상 약속 시간보다 좀 5분에서 10분 일찍 오는 거를 <laughs> 좋아해가지고 저도 J잖아요. 그래서 한 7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관광 안내 지도도 있네요.
부여에서 할 게 뭐가 있어 하겠지만 이렇게 보면 또 볼 게 굉장히 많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어제 궁남지 보고 왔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낙화암 보려고 하거든요. 부소산 낙화암. 어제 만났던 동생이랑 같이 갈 예정입니다.
네, 서명 좀 부탁드릴게요. 팀마다 팀별로. 한지연님.
네.
네. 논산 강경이에요. 논산 강경. 보시면 쭉 보시면 이제 아파트 좀 더 올라가면 아파트 단지 저 끝에 보면 아파트 단지 보이네요. 제가 논산입니다. 당나라하고 나가 신라가 나고 우리 쳐들어온다고 우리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다른 신하들이 천주제를 지내지 않아서 하늘이 노해가지고 120일 동안. 자, 살아난 기념으로 두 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리머니는 하는 이유는 안 해도 되는데 사실 어떨 때는 안 하고 싶은데 그래도 이것 좀 하는 이유가 이게 유럽에서 오다 보니까 이게 열기구 자체가 유럽에서 시작돼서 우리 한국에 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는 이 열기구를 타면 그냥 미신이에요, 미신. 이 세리머니를 해야 돼요. 왜 해야 되느냐면 액땜. 앞으로 이제 액땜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고 앞으로 건강하게 살고 행복한 일만 있으라는 뜻에서 이제 이거 세리머니를 하는 거거든요. 자, 쏘겠습니다. 오.
와. 저는 지금 몇 시냐면은 9시 47분인데 제가 오늘 막국수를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11시에 오픈이래요. 그래가지고 잠깐 카페 와서 디저트 먹으면서 기다리려고요. 카페 못 참아. 아니, 접시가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어. 매일 당신의 하루가 오늘도 빛나길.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걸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밤.
찐밤을 가져오셨길래 앞집에서.
오, 잘 먹겠습니다. 주인분이 밤을 주셨어요, 밤. 부여가 밤이 유명하잖아요. 크로플은 우리가 아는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과일이랑 아이스크림 있으면 맛이 없을 수 없어요. 피곤했었는데 아메리카노 먹으니까 살 것 같아요, 여러분. 카페인 중독. 서비스로 주신 밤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곳을 가보세요. 갈 계획이 있어요?
가깝나요, 여기서?
도착하면 한 10분?
아, 10분이면 네, 갈 수 있죠?
야, 사람들이 잘 모르는 어떤 그런 공간, 여기를 가보세요.
네.
어느 정도 사장님이 되게 MZ세대 다워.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재밌네.
그래요? 감사해요.
내가 보는 건 분위기가 다 다른 거였었거든, 다.
아. 저는 이제 11시에 딱 맞춰서 장원 막국수 갑니다, 여러분. 과연 막국수 얼마나 맛있을지. 장원 막국수. 오픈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은 걸 보니 맛집인가 봐요. 완전 현지인 맛집인가 봐요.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로컬 스멜. 저는 막국수 하나랑 편육을 시켰는데 이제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반이 되냐고 물어봤는데 반이 된다 그러네. 아, 좌석이 안에도 있구나. 와, 진짜 시키자마자 2분 만에 나왔어요. <laughs> 진짜 빨라. 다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얘는 이것만 부으면 되니까. 편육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와, 때깔 봐. 진짜 미쳤네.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 너무 시원해 보이죠? 먹어보자, 먹어보자. 어? 숟가락이 없는데? 원래 없나? 뭔가 되게 집에 있을 법한 수저예요. 섞어야지. 아, 사진 안 찍었다. <laughs> 또 사진.
<gasps> 양이 꽤 많은데? 와. 아, 이거를 어제 먹었어야 되는데 어제 더워가지고. 오늘은 좀 시원해서. 과연 어제의 감동을 오늘도 받을 수 있을지. 국물부터. 맛있어. <laughs> 아, 이거 머리 묶고 먹어야 되는데? Good. <laughs> 제가 원래 국수를 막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는데 면이 진짜 맛있다. 면이 왜 이렇게 고소하지? 면에다가 참기름 들이부었나 봐. 너무 고소해요. 무엇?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제가 먹었던 막국수 중에 top 3 안에 듭니다. 그리고 열기구를 타고 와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 회전율 빠르겠다. 바로바로 나와서. 지금 들어온 지 10분도 안 됐는데 나갔어요, 한 팀이. 오이랑 같이 먹어야지. 아삭아삭. 맛집은 물도 맛있습니다, 여러분. 물이 요런 물인데 결명자차인가? 아무튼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아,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대. 2명 할게요. 성인 2명.
감사합니다.
응. 공기 좋네. 아, 오히려 햇빛 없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더워서. 응. 방금 까만 색깔. 오.
여기 고향에도 막 천천히.
진짜? 웬만하면 시간 되시면 타고 가세요. 이래서 왜요? 이랬더니 내년에 안 할 수도 있대. 그래서 헉!
아, 근데 타봤는데
헐. 그냥 그래? 아, 그래.
조심하세요.
응.
부여에서만 먹을 수 있는 구소산 라떼. 근데 견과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견과류가 잔뜩 올라가 있어. 집 갈 때 되니까 또 날씨가 너무 좋아진 거 있죠. 너무 이쁘다. 부여에서 또 좋아하는 동생이랑 같이 시간 보내서 더 좋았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여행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